네, 6번 이제 인천 침례계. 예, 잠깐만요. 6천. 예, 인천.
부평중앙침례교 이재옥 대의원입니다.
예.
원래 우리가 너무나도 위중한 상황이기 때문에 총회 전체 규약을 유보하고 이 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미 회기가 지나서 이런 어려움 중에 다음 총회 집행부를 출범시키는데 가장 시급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초장부터 규약 문제가 이렇게 미비되고 잘못된 것이 지적이 되고 논란이 되면은 비효율적인 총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긴급 제안하는 것은 원래 이 규약은 원래 집행부가 수고를 많이 하셨지만은 원래 결의를 하지 말고 차기 총회에서 결의할 수 있도록 넘겨가기를 긴급 제안 동의합니다.
앞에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한 가부를 묻는 중에 지금 이야기가 돼서 지금 회의가 여기서 중간에서 끊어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동의안이 들어왔고 이미 제청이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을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다른 의견이 있으면 받아서 그 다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안은 우리 대의원들에게 묻고 그 다음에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그 다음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충분한 설명이 있었기 때문에 1번 안 총회 협동비를 납부하고 있는 교회에서 총회비를 납부하고 있는 교회로 협동비를 총회비로 바꾸는 그 부분에 대해서 가부를 묻겠습니다. 예, 자, 각 지역에, 예? 아까 그게 긴급동의였습니까? 네, 이재용 목사님 6번 잠깐 음 좀 켜주세요. 잠깐 제가 조금 통화를 죄송합니다. 자, 6번 회의장이요. 지금 긴급동의로 하신 겁니까?
예, 긴급동의입니다.
긴급동의로 지금 요거를 그러면 규약을 유보하고 다음 집행부한테 넘겨서 차기 집행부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다룰 수 있도록 하자.
예, 규약 전체.
지금 여기 올려온 걸 말입니까?
예, 전체요.
근데 여기에 그러면 아니죠. 그거는 여기 물어요. 잠깐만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반드시 해야 될 부분들이 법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정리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지금 여러분 한번 페이지를 보십시오. 예, 무슨 말씀인지 알았으니까 긴급동의가 있는데요. 요걸 보십시오. 12조를 한번 보세요. 다 펼치시기 바랍니다. 페이지 198페이지. 198페이지 12조, 12조, 그리고 13조가 있습니다. 12조, 13조.
자, 12조 13조에 보면 12조의 대의원권에 관한 부분인데요. 정기총회는 시일과 장소를 명시한 공문서에, 자, 총무님 12조 한번 읽어주십시오. 총무님 12조. 자, 12조는 워낙 우리 그 교단의 기준에 관한 부분인데 법으로 가면 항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정리를 했습니다.
198페이지 의사자료 보시면 제12조 2항 정기총회는 시일과 장소를 명시한 공문서에 의해 개회 40일 이전에 공고한다라고 현재 규약이 되어 있는데, 개정안에는 추가해서 단 천재지변, 과로, 재해, 전염병 등으로 인하여 공고된 정기총회를 개최하지 못할 시 임원회의 결의로 변경, 연기, 총회 개최 및 진행 방법 등 할 수 있다로 개정안을 상정한 것입니다. 지금 총회 개회 때 유영식 대의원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 유보하고 또 40일 이전이냐 또 이후냐 이런 논란들이 계속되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이런 총회 개최에 대한 방법, 이런 결의들을 어떻게 변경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고민들이 109차 회기 안에 발생했기 때문에 이것을 추가 보완한 내용으로 개정하게 되었습니다.
12조 13조는 동일한 내용입니다. 만약에 저희들이 천재지변으로 인한 총회, 임시총회를 못할 경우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도 굉장한 혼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그러면 받아주시고 나머지 부분들을 그러면 자기 총회나 임원회에게 신집행부에게 넘겨서 이 부분을 다루도록 하도록 하면 앞으로 우리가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그렇게 되면 문제는 제가 볼 때는 없을 것 같은데 이걸 안 받고 넘어가 버리면 우리 총회가 또 이런 혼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해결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기 6번 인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6번. 긴급 동의이긴 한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예, 말씀해 주십시오.
있어서는 지금 이번 당회의에서는 모든 규약을 유보하고로 했기 때문에 당회의에서는 문제가 되지 아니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예.
그러나 이 코로나 팬데믹이 길어져서 내년 총회에도 이런 경우가 있을 경우는 문제가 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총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내년까지 염려가 되니까 원래 다루기로 하고 다른 부분은 내년으로 모두 넘겨서 다루기를 긴급 제안을 하고 받아들이겠습니다.
동의와 아직 제청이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제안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 나옵니다. 예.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8조 7항과 5조 3항은 유보하고 나머지 10조부터 시작해서 그 뒤까지 전체는 문구 변경이나 또 우리 교단을 위해서 굉장히 필요한 내용들이니까 그 앞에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는 그대로 받는 걸로 통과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게 하도록 동의합니다.
예. 자, 그렇게 하시면 아까 말씀하신 총회비 협동비 문제도 없어지고 저희들의 긴급한 사항들도 다 처리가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동의해 주셨습니다. 16번. 어떻습니까? 6번. 아, 긴급 동의해서 받아주셔야. 지금 다른 건 문제가 될 게 없고 협동비, 총회비 요게 이제 문제가 돼서 5항 10조까지가, 아니 5조 3항까지 요게 문제가 되니까 그 뒤에는 침례병원 조항은 삭제를 해야 되는 것이고 나머지 부분들은 받아서 진행을 해야 천재지변이나 이런 사건에 대한 부분이 정리가 되니까 그렇게 하자고 했는데 긴급동의 쪽에서 받아주시면 그렇게 결의를 하겠습니다.
동의에서는
예.
우리가 사실이 염려가 되는 총회장님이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수긍이 가지만은 그 외에 다른 부분은 안 받아들이고 내연에 해도 있죠.
예. 예.
충분하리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 총회장님이 말씀하신 부분 외에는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아까 얘기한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이라는 거예요? 예? 12조, 13조 요것만 받아들이고 긴급동의는 그렇게 하겠다. 그럼 긴급동의를 먼저 물어야 되죠, 제가. 묻고 그다음 동의안에 대해서 재청을 물어야 되는 거죠. 10조를 받아야 되는 거죠. 10조, 12조, 13조는 같은 내용으로 묶어야 되는 거죠. 자, 긴급동의 6번요. 10조, 12조, 13조가 지금 요거는 하나로 묶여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받아주셔야 되고 요게 지금 긴급동의고요. 지금 동의안이 하나 들어온 거는 5조 3항을 제외한 나머지는 받아주자 하는 지금 동의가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일단 긴급동의부터 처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것은 있죠.
예, 잠깐만. 6번.
내연하고 같이 연동이 되기 때문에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건 받고. 예, 그거는 받고 넘어가겠다. 예, 지금 긴급동의 들어왔습니다. 동의안을 가지고 바로 이 시간 여러분들의 결정을 바라겠습니다. 자, 요 세 가지를 받고 나머지는 저희들이 다음 차기 집행부에 넘기는 것으로. 가시는 분들은 오른손을 들어 표시해 주십시오. 3분의 2. 이쪽은 만장, 아, 죄송합니다. 제가 표현을 해서. 자, 각 지역 빠르게 좀 이 부분을 결의해 주십시오. 예, 규약 아까 긴급 동의하신 대로 10조 그리고 12조, 13조를 받고 나머지는 다음 집행부에 넘겨서 다시 연구하고 진행하기로 착석 대의원 516명 가운데 473명으로 통과됐습니다.